집회에 앞서서 우리 남평 상인회 대표로 오셔서 저희들 고생하신다고 자그마한 음료수를 좀 주셨습니다. 예, 감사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몇 가지 공지 올리고 오늘 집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국민신문고에 접수해서 이번 주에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이 3일 남았는데 언제 온다고 말씀 안 했지만 3일 사이로 오셔서 현장 조사하고 오신다고 그랬고요. 자, 인권위 차별 구제 신청을 했습니다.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신청했다는 거 알고 계시고, 어제 오후에 비대위 집행부하고 아울렛 회장하고 만났습니다. 만나가지고 원론적인 이야기와 파격적인 이야기만 나눈 것 뿐입니다. 저번에는 7월 말까지 하고 다른 지역으로 옮기든지 여기를 안 하든지 한다고 그랬는데 어제 또 말씀으로는 8월 말까지 한답니다. 그래서 아울렛 회장에서 나온 말은 일도 믿으면 될 게 아니다 라고 저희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더 나아가서 오늘 오전 11시에 시장 집행부에서 시장 면담이 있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희들 입장을 여과 없이 할 것이고, 지금 현재 탄원서를 이번 주까지 집계를 해서 대다수 우리 비대위 회원님들께서 여기서 해야 된 거는 맞지 않다라고 다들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주에 있는 시민단체, 지역단체, 여러 단체들이 함께 이 정보를 공유하고, 이 정보에 있어서 우리가 나주시청 앞에 나가서 시와 경찰서, 민원행정기관이 책임을 함께 져라 라는 의미에서 시 앞으로, 시청 앞으로 나가서 집회를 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시기와 시간은 제가 여기서 정확하게 말씀드리기 어렵고, 집행부하고 회의 결과를 나온 후에 제가 카톡방에 올리든지 아니면 이렇게 구두적으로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공개적으로 제가 한 말씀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어제 이제 우리가 조직 인선을 마친 지가 한 달이 넘었지만 조직 인선에 있어서 이름만 올렸지 정확하게 활동을 안 하신 분들이 무슨 의미가 있냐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그건 맞습니다. 이게 뭔가 이름이 올라갔다는 책임이 있어야 되고 그 책임은 함께 해야 된다는 거에 저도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다시 한번 그 명단에 올라오신 분들은 각기 다 전화를 해서 확실하게 자기 의사를 물어보고 다시 한번 빠른 시일 내에 조직을 재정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바쁘신데 우리 최진현 떳다방 비대위 상임 고문께서 오셨습니다. 예, 인사 말씀 듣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매일 더운 날씨에 고생이 너무나 많으십니다. 정말 이게 무슨 일인가 모르겠습니다. 정말 어려운 상황에 알고 보니 떳다방이란 이상한 정치몰을 상인들이 나중에 들어온 지 벌써 3달이 다 돼간다 합니다. 정말 온갖 미사여구 감언이설로 우리 할머니들을 꼬드겨서 미끼 상품 등으로 유인해서 엄청나게 폭리를 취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저희들이 자시할 수 없기에 이렇게 저희들이 매일 나와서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좀 더 많은 단체들이 이 떳다방 비상대책위원회에 참석할 수 있도록 저도 조직하겠습니다. 어제도 회의 때 말씀드렸고 오늘도 저희 나주 진보연대라는 단체들이 있는데 거기에도 함께 해줄 것을 일단 요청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대표님들에게 연락해서 같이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힘내서 이번 기회에 반드시 하루빨리 이 떳다방 노지 아울렛을 하루빨리 몰아낼 수 있도록 다 함께 힘냅시다. 수고 많이 하고 계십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희들에게 큰 힘을 주신 최진영 상임 고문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구호 외치고 자, 주변에 우리 피켓 집회를 하도록 이동을 하겠습니다. 떳다방 불법 영업성 실내경사로 쫓아내자!
쫓아내자, 쫓아내자, 쫓아내자.
떳다방 사기방 노후자금 갈취행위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나주 지역 어르신을 이용한 불법 판매 반드시 처벌하자!
처벌하자, 처벌하자, 처벌하자.
나주시민 갈등 유발하는 노지 아울렛은 철수하라!
철수하라, 철수하라, 철수하라.
고맙습니다.